오늘의 부처님 말씀, 법구경의 한 구절입니다. 적은 공덕이라도 꾸준히 쌓으면 큰 바다가 된다. 큰 덕은 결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작은 물방울이 모여 바다를 이루듯 공덕 또한 작은 선행이 꾸준히 쌓여야 비로소 큰 힘이 됩니다. 자비의 한마디와 한 번의 인내, 작은 베품이 차곡차곡 모여 내일의 큰 복과 깊은 깨달음이 됩니다. 겨우 이 정도가 무슨 소용 있겠어 라고 생각하며 선을 흘려보낼 때가 있습니다. 하지만 작은 것일수록 더 귀하게 여기고 놓치지 않을 때 그것이 곧 큰 길의 기초가 됩니다. 작은 선이 모여 나와 세상을 이롭게 하는 큰 바다를 이루는 것입니다. 오늘 작은 선행 하나를 실천해 보세요. 물 한 방울 같은 작은 공덕이 모여 당신의 삶을 지혜와 복으로 가득 채워줄 것입니다.